안녕하세요. 저 제이스인데요. 음, 오늘은 먹방으로 이 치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이거 약간 이상하게 생겼는데요. 아예 여기 닭의 다리를 팍 빼가지고 즈직 하면 아, 아 뜨거워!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
준수 근데 손으로 잡고 먹는 건 처음 아니에요?
음, 그런 것 같은데요. 아, 뜨거워. 근데 너무 뜨겁네요. 딱 한 입만 먹어볼게요. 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워요.
그 뼈예요.
왜요?
뼈, 뼈.
아, 너무 뜨거워요. 이게 뼈인가요? 음, 이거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.
맛이 어떤가요?
음,
뜨거운 거요? 맛이 없는 거요? 표정이 안 좋은데요?
뜨거운 거예요.
에이에스엠알 해줘. 이거 여기 이 부분 먹으면 바삭바삭 하잖아. 에이에스엠알. 여기서 대고.
어?
어, 바삭 소리가 안 나.
우리 아빠, 아빠 말대로 바삭 소리가 안 나네.
바삭 소리가 안 나.
어쨌든 이거 되게 맛있었어요. 그럼 나중에 먹방 또 있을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통닭 치킨. 그럼 thank you for watching, guys. I'll be waiting for you. J A Y C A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치킨도 안녕. 나를 먹어주는 분들 고마워. 좀 먹어주길 바라네요. <coughs> 그럼 Happy Jayce! Bye bye! 치킨도 빠이빠이!